잘 나와? 안녕하세요. 초보 임상병리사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채혈, 제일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어? 일단 처음에 가장 필요한 거, 우리 채혈 베개라고 하는 채혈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혈관이 좀 잘 보일 수 있게 하는 이 지혈대, 이 tourniquet이라고 합니다. Tourniquet, 지혈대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우리 이렇게 피검사를 할 때 담아야 되는 통이 있어야 되잖아요. 이렇게 순서대로 있었어요. 이거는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에스에스티 tube, 이디티에이 tube, sodium citrate tube라고 해요. 이거는 지혈검사, 얘는 이제 혈구, 자동 혈구 검사할 때 쓰는 거고, 이거는 이제 뭐 생화학이나 면역 검사하는 튜브예요. 대부분 이렇게 예, 삼 종 이렇게 많이 쓰고 있죠. 그리고 가장 필요한 알코올솜, 자, syringe라고 하는 주사기 이렇게 필요하겠죠. 자, 그리고 환자, 환자분 팔 한번 봐볼게요. 음, 일단 팔을 한번 보면 이렇게 팔 오금 가운데 부분 있어요. 일단 한번 만져보게끔 해야 돼요. 이렇게 tourniquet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적당히 이렇게 압박을 해줍니다. 그러면 혈관이 있는 곳에서 통통통 튀어나오겠죠. 보통은 이 팔 오금의 가운데 부분을 먼저 만져보고, 없으면 여기 옆에 살짝 콩 보일 거예요. 지금은 혈관이 아주 좋은 상태라서 채혈하기가 아주 쉽겠지만, 이제 어르신들이나, 응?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혈관이 밀려요. 그래서 살짝 잡아주고 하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혈관 좋은 사람들은 일단 팔 오금 가운데 부분을 살짝 만져봐요. 그러면 이 토니켓과 같은 느낌으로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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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이렇게 튕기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일단 만져봐요. 만져봐요. 없어. 여기도 없어. 옆으로 봐. 옆으로 봐요. 옆으로 보면 또 없어. 그러면 또 이쪽에도 있습니다. 이쪽, 요 라인으로 이쪽도 한번 만져봐요. 여기도 없어. 없는 사람 많아요. 그러면 손등으로 갑니다. 손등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보고 손 살짝만 쥐어보세요 하면 이렇게 또 보이죠? 예, 이렇게 이쪽 손등이나 여기 이쪽 보면 이쪽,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통통 이 토니켓과 같은 느낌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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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하는 혈관이 느껴질 거예요.
자, 가장 기본으로 우리 팔 오구 가운데, 가운데 혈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 환자분은 가운데 이쪽 라인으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비스듬하게, 비스듬하게 이렇게 있죠? 이렇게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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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 채혈할 곳을 만져보죠. 이쪽으로 내가 하겠다 하면 이제 알코올 소독, 소독으로 쫙 해줘요. 그리고 이렇게 공기를 살짝 한번 빼줘요. 빼주고 찌르기 전에 책에서는 그래요. 삼십오 도 각도로 세워서 해라. 이거는 다 필요 없어요. 여기 혈관에 맞춰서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스무스하게. 짠. 일단 넣어볼게요. 이렇게 비스듬하게 있는 환자분들은 그 방향으로 살짝만 넣어줘요. 넣어주고 살짝 맺히는 거 보이죠? 이럴 때 살짝 이제 나오는, 아, 이제 힘 푸시고요 하면서 이제 살살살살살 나오는 속도에 맞춰서 syringe를 빼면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부분만 고정이 되면, 세게 고정이 되면 여기서만 이렇게 뒤에서 피스톤만 움직여서 빼는 거예요. 항상 실수하는 것들이 요것이, 요것이 이렇게 움직여요. 움직여. 덜덜덜덜덜덜덜덜 떨면서 절대 안 됩니다. 일단 넣고 맺히면 이렇게 고정, 고정, 고정 해서 쓱 밀어주면 돼요. 여기에서 맺혔는데 안 나와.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살짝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조정을 해주면 돼요. 살짝. 일단 넣어져 있으면 아프진 않아요. 환자분들이 놀래서 아파요 하는 거지 일단 들어가면 아프진 않아요. 됐어요. 일단 이제 그래서 토니켓을 이제 풀고 이렇게 뺍니다. 뺄 때 조심! 천천히 나오는 속도로 팍 빼면 아파요. 환자분들이 놀래고 아파요. 이렇게 이제 환자분한테는 이제 누르고 계세요 하고 이제 순서가 있어요. 가장 먼저 우리 sodium citrate 튜브에다가 먼저 담아요. 항상 넣을 때 니들이 손에 찌르지 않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항상 벽면에 대지 않고요. 살짝 하고요. 가장 중요한 mix! Mix! 아, shake shake mix! 자, 그 다음에는 에스에스티 우리 겔 튜브가 있어요. 그 다음 순서는 겔이에요. 벽면에 응, 응고가 더 잘 되게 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빼고 이건 살짝 스무스하게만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잘. 그 다음에 이제 보라색 튜브 이디티에이라고 하는 튜브 있죠? 이거를 기본 튜브가 어떤 건지는 아마 다 책에서 봐가지고 알 거예요. 이거는 굳이 설명하진 않을게요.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거. 대부분 간호사들이나 임상병리사들이 mix를 안 해요. 이렇게 요 벽면에 있는 이제 응고 방지 이것을 그대로 있어서 그대로 굳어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안 됩니다. 항상 우리 임상병리의, 임상병리사들이 습관처럼 mix, shake it, 아, shake it, shake it, shake it 이렇게 mix를 해주는 게 아주 습관화되어 있어야 돼요. 이거는 아주 중요해요. Mix. 요 mix 안 그러면은 지들끼리 clot돼요. 응고라고, 응고돼서 검사를 걸 수가 없어요. 걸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하면 일단 채혈은 끝났어요. 어렵지 않아요. 채혈 두려워하지 마세요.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아요. 많이 찔러봐야 됩니다. 많이 찔러봐야 돼요. 두려워하지 마세요. 두려워하지 마세요. <laughs> 생년월일 남겨줄까요?
식단 검사한 건가요?
네. 손 한번 봐볼게요. 주먹 한번 꽉 줘보시고요. 가끔 됐어요. 힘 푸시고요. 꼭 눌러주세요. 붙여드릴게요. 됐어요. 떼보시고요. 꼭 눌러주시고 채혈, 채혈센터 가시, 아, 응급 결과 듣고 가시나요?
뭐 심전도 있다던데?
심전도 여기 생년월일 남겨줄까요?
식단 검사한 건가요?
네.
손 한번 봐볼게요. 주먹 한번 빡 줘보시고요. 따끔 됐어요. 힘 푸시고요. 꼭 눌러주세요. 붙여드릴게요. 됐어요. 떼보시고요. 꼭 더 눌러주시고. 채혈, 채혈센터 가시, 아, 응급 결과 듣고 가시나요?
뭐 심전도 있다 그러는데?
심전도 방금 실전편 보셨나요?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은 환자 labeling이에요. 자, 저희 병원은 이렇게 다 코드가 되어 있어요. 바코드가 이렇게 각 파트별로 바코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환자 오더를 봤을 때 이엠알상에서 환자 확인을 먼저 하고 바코드를 붙이기만 하면 되지만 다른 로컬 병원들은 labeling을 직접 적어야 돼요. 이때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있어요. 동명이인들이 은근히 많이 와. 그러면 안 돼요. 안 되니까 항상 습관이 환자 이름이랑 생년월일 아니면 등록번호 항상 적어줘야 됩니다. 이거는 습관처럼 아무리 바빠도 채혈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labeling 꼭 잊지 마세요. 안녕!